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25 수능 완성 14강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7번 보기 니은이 되겠습니다. 두 은하가 충돌할 때 많은 별들이 탄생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흔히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별들이 충돌하지 않는다 라는 보기를 많이 제시하곤 하는데요. 하지만 은하가 충돌하게 되면 그 충격으로 인해서 별들은 탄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헷갈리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이어서 3.4번 문제 보기 니은이 되겠습니다. 은하의 전체 밝기 중에 중심부의 밝기는 가가 나보다 크다. 자, 가는 세이퍼트 은하가 되겠고요. 나는 퀘이사가 되겠습니다. 흔히 세이퍼트는 중심부가 밝다라는 것으로 맞다라고 생각하기 쉽겠는데요. 퀘이사가 수백 배 훨씬 밝고 크기가 작다라는 걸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헷갈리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제가 많지 않아 짧게 내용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